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신청곡 중에 돌멩이라는 곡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 곡은 연주법 하나로 거의 통이 다 설명이 될 것 같아서 어, 여러분들이 요거, 요거 보시면은 어, 전체 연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부분에 이제 기본 메인 리듬 중에 하나 그걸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 쓰리, 포, and 이렇게 되겠죠. 첫 부분에 이게 피아노의 그 솔로 연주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비슷하게 흉내 내보려고는 애를 썼는데, 여기서는 이제 리듬을 좀 넣기 위해서 어, 퍼커션을 좀 percussive 느낌으로 좀 넣었죠. 첫 부분에 보시면은 C add nine C를 잡으시고 새끼손가락으로 이 번 줄 삼 플랫 누르시면 C add nine인데 사실 일 번 줄은 안 눌러도 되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먼저 어, 커팅할 때 습관적으로 이렇게 누르고 있겠지만 안 누르셔도 된다는 점. 예. 일단 여기서 리듬을 보시면 루트 두 번, 팔 분음표라 둥둥, 그 다음에 화음 일, 이, 삼 번 줄 부점으로 들어가죠. 따다, 그 다음에 십육 분음표 percussive 으따, 다시 여기만 둥둥 따다 따, 그리고 루트를 둥 치죠. 다시 여기까지 쓰리, 포, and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일, 이, 삼 화음 치고 루트 이렇게 되겠죠. 요거 연결해 볼게요. 쓰리, 포, and 둥둥 따다 따두 따둥 둥둥 따. 요 리듬, 그 리듬하고 화음하고 루트 치는 것만 잘 조절하시면 둥둥 따 따 따두 따두 둥둥 따다 따두 따 이렇게 되죠. 쿵쿵 따다 따쿵 따쿵 쿵쿵 따다 따쿵 따쿵 되죠. 천천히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쿵쿵 따 따 으따 쿵 따 쿵 쿵쿵 따다 으따 쿵 따 쿵. 자, 코드만 바뀌지 E 마이너 세븐에서는 이 번 삼 플랫 E 마이너 세븐 톤을 넣어줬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 이, 오 번, 사 번, 육 번 뭐 누르셔도 되고 안 누르셔도 되는데 일단 일, 이, 삼 번 치면 육, 쿵, 쿵, 따다, 으따, 쿵, 따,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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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으따, 쿵, 따. 똑같습니다. A 마이너 세븐도 하는데 A 마이너 세븐은 F로 넘어가기 위해서 마지막에 쿵, 쿵, 따다, 으따, 쿵, 딱 할 때 육 번 삼 플랫을 눌러주시는 거예요. 마지막에 으, 쿵, F로 가기 위해서 요게 좀 포인트죠. 천천히 쿵쿵 따다 따 쿵 딱 육 번 삼 플랫 F를 잡으시고 육 번 이때 하이 포지션 잡으셔야 돼요. 쿵쿵 따다. 그 다음에 이때는 화, 화음을 사, 삼, 이를 쳤어요. 그 다음에 다시 percussive 우딱 쿵 하고 한, 마, 한 박을 G를 집어넣었어요. 이때는 다른 거는 하지 마시고요. 육 번 삼 플랫만 누르시고 사, 삼, 이 화음 화음하고 루트를 같이, 그리고 나서 루트를 한번 쳐주죠. 딱 쿵. 여기만, 여기만 한번 해볼게요. 쓰리, 포, and 쿵, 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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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쿵. 여기 이렇게 되죠. 이때는 뭐 운지에 대한 여유가 불편하시면 육 번 삼 플랫만 눌러주셔도 돼요. 여기만 쿵, 쿵. 천천히 한번 쓰리, 포, and 이렇게 되죠. 여기를 한번 네 마디 연결해 볼게요. 쓰리, 포, and 이렇게 되죠. 이걸 원박으로 한번 해볼게요. 쓰리, 포, and 음만 지고 남기고 이렇게 되겠죠. 노래도 게, 계속 이게 패턴이 계속 반복돼요. 그러니까 요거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하시면은 큰 뭐 무리 없이, 나머지들은 다 스트로크니까 다시 한번 그래서 매우 천천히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 원, 투, 쓰리, 포, and 이렇게 되는데 노래 부분에서는 약간 이제 루트를 좀 줄였어요. 마지막에 F에서 G 고기만 앞엔 똑같고요. 쿵쿵 따다 따 쿵 땅까지만 하고 요 따 따단 이거 루트 치는 거 없애고 쿵쿵 따다 따 쿵 땅. 그죠? 나는 돌멩이 치고 있지 사랑처럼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쿵쿵 따닥 쿵 땅 요거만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쭉 흘러가다가 어, 굴러간다. 거기서 이제 일 절 부분에서는 strum을 하시는데 이때 이 strum을 약간 약간 아주 세지 않게, 그러니까 기본 보편적인 수, 그 패턴으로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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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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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인데 요거 리듬으로 보게 되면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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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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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이지만 악센트가 있죠. 약, 강, 약, 약, 양, 약, 강, 약, 약인데 너무 도드라지게 하실 필요 없어요. 여기서는 여기서는 그냥 부드럽게 F하고 G도 한마디씩, 한마디 안에 두 개 있을 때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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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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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하고 이게 끝나고 반주 비슷하게 또 이제 끊어지고 하면서 나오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도 마지막에 이제 이 절 쭉 들어가고 마지막에 어 이제 굴러 나는 그, 그 들어가기 전에 밤, 그 마디 전에 섹션이 하나 들어가죠. 어, 이십 마디 보시면은 이제 십, 십칠 마디 해볼게요. 음, A 마이너 하고 F에서 으짠짠짠 으, 반박자시죠. 으짠짠짠 하고 G 짜 으짜 짜 G에서 짜 으짜 으쭈짜가 되죠. 다시 한번 천천히 짜 으, 으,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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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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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만 할게요. G만 G, 짜, 짜, 짜. 사실은 mute가 정확하게 되는 건 아니고 짜, 으, 짜, 으, 짜 이렇게 되죠. mute가 다시 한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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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짜. 그 다음에 기본 스트로크, 제일 중요한 스트로크 나오죠. 그래서 다시 한번 거기만 해볼게요. 이십 마디 으짠, 짠, 짠, 짜, 짜, 짜 하고 나서 C add nine에서 이게 메인 이제 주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Down, down, 다, 으짜 되죠. 다시 한번 내리고 내리고 down 하고 여기서는 악센트가 악센트 이미 양, 약, 강 하고 으짜, 이때 왼손 mute가 들어가죠.
이때는 이, 이때 요령은 왼손을 이렇게 위로 손목을, 왼손의 손목을 위로 올리게 되면 손이 이렇게 눕게 되죠. 누우면서 박자와 맞춰서 짜, 으 하면서 같이, 같이 올라가죠. 으짜 되죠. 다시 down down 단 mute 소리. 그 다음에 다시 한번 mute, mute 소리 down, mute 소리, mute 소리 down, 그리고 강, 양, 양. 이렇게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three, four, and 다시 down, down, 다, 따, 따, 다, 단, 단, down, down, 다, 따, 따, 다, 단, 단. 이렇게 되죠. 굴러, 굴러간다. E minor 같이 이렇게 오픈 코드들이 더 커팅이 좀 어려워요. 이렇게 왜냐하면 치기에는 편하지만 mute할 손들이 안 누르는 공, 그 개방현들이 많아서 손을 다 이렇게 눕혀줘. E minor 같은 경우도 하고 엄지까지 같이 도와서 이렇게 누워야 돼요. A minor seven, F하고 G는 코드가 한 마디씩이기 때문에 약간 약간 바뀌었어요. 똑같은데 이제 그 주법만 들어갔어요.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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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짜, 자, 단, 자, 자. 다시 한번 down, down, 단, 짜, 짜, 자, 짜자, 단, 단. 그러니까 그, 그 형태에서 그대로 리듬만 나누면 돼요. 다시 한번 A 마이너스 F 굴러, 난 굴러간다. 음, 음, 음. 이렇게 되겠죠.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three, four, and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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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짜자, down, down. 악센트도 들어가 있어요. 양, 약, 강, 으짜, 으짜자, 강, 양, 약. 코드는, 코드는 진행이 거의 똑같기 때문에 이 노래는 코드는 크게 여러분들이 뭐 변화가 되는 건 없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써도 돼요. 자, 여기서 이제 패턴이 하나 들어가죠. 움츠렸던 가슴을, 이거 여기서, 여기서는 무조건 down down 하시는데 이때 down down만 할 게 아니고 음을 바로바로 커팅을 해줘야 돼요. 움츠렸던 활짝 펴 이렇게 음, 음.
멈추지 마, 멈추지 마. 그리고 마지막에 들어오면서 으짠짠짠 단단단단 up. 다시 여기만 으짜, 으 손으로 치셔도 되고 으짠짠짠 그냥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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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양양이 되죠. 뭐 이렇게 사실 따지고 보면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으짠짠짠 잔잔잔잔 up 이렇게 되죠. 그리고 나서 원리도 다시 돌아오죠. 굴러 이렇게 되겠죠, 진행이. 그리고 나서 그게 끝나고 나면 또 다시 원래 앞에 리듬. 이때는 뭐 노래는 없고 뭐 추임새가 있죠. 나 저도 노래를 잘 몰라서. 아, 여기서는 이제 그게 되네요. F하고 G가 쿵쿵 단단 쿵쿵 단단 이렇게 되죠. 다시 한번 쿵쿵 부점 단단 하고 또 G에서 쿵쿵 단단 리듬이 똑같은 게 두 번 들어가는 거예요. 쿵쿵 부점 G 부점. 그리고 나서 요, 요거만 그 코드가 반씩이에요. 뒤에, 뒤에는 쿵쿵 단단 쿵단이 돼요. 여기도 부점 아니에요. F 왜냐면 늘어지기 때문에 인 하고 C 이렇게 되겠죠. 아니면 이렇게 뭐 여러분들 편하실 대로 다시 하고 리타르단도처럼 되면서 늘어지면서 연주가 끝나겠죠. 아무튼 여기서 이제 핵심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요거 요거 하고 그 다음에 리듬 스트로크 요거만, 요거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주력적으로 잘하시면 뭐 연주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솔로나 이런 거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래가 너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거기에만 신경 써서 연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돌멩이 연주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